어때? 뭐?
가보자. 우리 상체가 잘하면 이긴다, 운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딱 발만 풀리면은 bottom이랑 top은 풀어줄 수 있어, 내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자기 운이야.
bottom님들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오- 이쪽 부시에 있었어야 됐네.
오늘은 운이 좋군.
어, 수학이나 미쳐버린 건가?
바쁘다 바빠. 하고 있자고.
아, 근데 좀 따끔하네. Q는 피하면서 딜교해야 되는데.
그럴 것 같.
아씨. 아니, 이게 맞아?
붉은 땅. 난 독보적이라고. 서러운.
맞아라. 아, 이게 안 맞네.
어때?
간다. 나 힐임.
아깝다.
이러면은 내가 좀 손해인데?
좋은데.
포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포션 좀 아끼면서 쓸걸.
First Blood.
나이스.
다 자기 운이야.
Doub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올라프 잡을 수 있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건 내 차지야. 푸른 하늘.
아, 레드카드 딱 뽑았으면은 좋았는데. 파랑이 뽑아, 뽑혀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솔킬 따이는 거는 진짜 악재인데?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나 집 코르키 텔 있음. 왜 그래?
하고 있다고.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럴 것 같군.
top만 더 안 터지면 된다 이제.
그럼 카드야.
노텔?
난 독보적이라고.
아, 난 top에 텔 쓰기, 아니 궁 쓰기 싫은데? 렌가야? bottom 게임 하면은 쉽게 이기겠는데?
그 어때? 멋지지?
아, 왠지 저럴 것 같더라.
좋은데.
맞춰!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그래도 top 살았네? 어떻게 살았노?
다 자기 운이야. 깜짝 놀라봐.
Good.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아, 네, 포탑 골드. 아, 그래도 정글 잘하네. 정글 할 줄 모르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오늘은 운이 파랑이 좋겠어. 바쁘다 바빠.
코르키 풀 있음?
하고 있다고.
우리 미포가 오긴 했어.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맞아줘야 될 듯? 뭐야, 얘.
전장의 시
반짝이는 친구들.
학살 중입니다.
그럼 카드야지.
바보네? 나는 mid 밀게. 이거, 먹- 이거 먹고 bottom으로 가야겠는데? 잡자 해도 선 너무 넘지.
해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때? 멋지지?
코르키 근데 풀 있을 텐데? 아까도 안 쓰고 죽었잖아.
좋은데. 눈을 떴다.
아, 나 이거 밀고 싶어.
다 자기 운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설의 출현.
아이고, 반갑습니다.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아, 요즘 주말에 막 여행 다녀오고 그래가지고. 빨리 오셈, 니달리님. 아, 근데 얘 무기 좀 좋은데, 지금?
오늘은 운이 좋건.
전설의 출현.
하지만 딜로 딱 찍어 눌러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쁘다 바빠. 하고 있다.
설마 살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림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것 같건.
오케이, 앞에 한번 또 잡자. 아니, 그웬이 오는데? 아, 진짜 에바지.
카드에
창 없어? 어? 아니야, 빼야돼, 이거는. 돈이 너무 많아, 지금.
난 독보적이라고.
어서 타워를 칠라해.
운이 좋건.
전설의 출현.
좋은데.
야, 궁 이십팔 초.
다 자기 운이야.
올라프 어딨지?
카드에 다 쓰여 있지. 파랑이 좋겠어.
올라프 나 잡으러 온다. 근데 궁만 있으면은 저기 상체가 다 씨씨가 없어서 빤스런 가능.
오늘은 운이 좋.
카무 있으면서. 왜 와든가? 전령 먹어. 뭐야, 이거 어디다 깔았어, 그 수정구.
바쁘다 바쁘.
어?
하고 있다고.
아니, 코르키 혼자 있는데? 잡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아, 근데 타워 지켰으면 베스트였는데 타워를 못 지켰네.
그럼 가줘야지.
아, 까비.
눈을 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걸 왜 줬어? 렌가 풀피 아니었나?
해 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빨려 들어갔어?
어때? 멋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데? 반갑구나.
수고하세요. 아, 잠깐만. 설마 따라오나? 발키리 쓰고? 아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용은 주는 건 좀 아쉬운데? 그래도 삼용인데 우리 먹었으면.
다 자기 운이야.
나도 top 갈게. 어, 나이스.
다 쓰여 있지.
더블 킬.
그웬을 한번 노려봐? 내 올라프 위치를 몰라가지고.
파괴했습니다.
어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왜 이렇게 세냐? 우리 치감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합수다 합.
그웬 피흡이 장난 아니네? 아, 내가 갈 순 없는데? 트페는 치감 같은 거 가면 안 되는데?
하고 있어요.
야, 니달리 죽으면 대참사야. 어,
제압되었습니다.
몸값이 얼마짜린데.
그럼 카드야지. 어때? 멋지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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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아. 여기 그웬 조심.
좋은데.
쿠팡 딱 끝날 때까지는 바론 치면 안 돼.
다 자기 운이야.
우리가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이걸 들어와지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룰루는 뭐 해주겠대?
오늘은 운이 좋아.
근데 코르키 텔 있지 않나?
꿈이 한.
야, 잠깐만. 우리 피가 너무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Good. 야. 야, 이게 한 번에 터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코르키 궁 쏘는 소리 딱 듣고 플래시 쓸걸 그냥. 아, 안 죽을 줄 알았는데. 하필이면 코르키한테 천 원이 들어가 버려. 그웬 bottom.
되돌려.
아, 진짜 너무하네?
어때? 멋지지?
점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우리는 bottom 타워 두드려도 되겠는데?
좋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자, 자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웬이 한타 때 까다로워서 그렇지. 본대 그웬만 없으면은 우리가 그냥 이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주 쓰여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있나? 없겠네.
오늘은 운이 좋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그냥 좀 보내주지.
바쁘다 바빠.
코르키가 수은을 죽어도 안 가네? 미쳐버린 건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다고.
한통 굴려볼까?
아유, 반갑습니다. 저도 딱 그분의 트페를 보고 많이 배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쪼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올라프 궁은 빼놨어.
전장의 지배자
빨면 이긴다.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발키리 딜이 말도 안 되네? 아, 이거 밴시가 필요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니다, 존야를 가야겠다. 아, 아니면 내가 첫 골카를 아펠리오스한테 딱 박았으면은 살짝 미포 궁에 녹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근데 저기 캐릭터가 다 겹쳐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해도 할만하긴 해. 여기 수은을 안 가가지고.
난 독보적이야.
아니면 내가 플래시만 있었더라면.
선홍.
방금 되게 잘 쪼이긴 했는데 코르키의 그 발키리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시야가 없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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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우리 그냥 타워 까면 되는 거 아니야?
좋은데.
근데 물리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자기운이야.
너 궁 없잖아.
적을 처치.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나이스. 오, 나이스. 나는 밀게.
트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Good. 끝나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아, 이건 안 끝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쌍둥이 타워 다 밀어놔가지고 이제 궁만 딱 돌면 되겠네.
바쁘다 바빠.
그러니까 올라프 잡았으면은 게임 끝났는데.
하고 있다고.
얘들아, 대치 좀 해봐. 백도하게. 모이셈. 아, 이거 노릴만 하지 않아? 아, 아니다. 이건 안 되겠다. 올라프 있네. 아, 만년소리가 안 걸쳤어.
그럼
아니, 존냐가 왜 이번에 있는 거야? 올라프.
적을 처
아니, 존냐 왜 이번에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땄겠다, 아펠리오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